요한복음 4장 23절 24절의 말씀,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죠. 예배하는 얘기입니다. 예배를 어떻게 드리라고 그래요? 예배를 어떻게 드리는 사람을 하나님이 찾아오신대요? 영과 진리로 예배드리는 자를 찾아오신다 그랬습니다. 그럼 영과 진리로 예배드리는 사람들이 말씀 가까이 해야 되겠어요? 말씀을 멀리 해야 되겠어요? 말씀을 가까이 해야 되겠죠? 영과 진리로 예배드리는 사람을, 그런 사람이 하나님을 찾아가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찾아온대요. 하나님이 찾아오면 여러분의 문제가 해결될까 안 될까요? 해결되겠죠. 여러분이 질병이 있으면 질병이 해결될까 안 될까요? 해결됩니다. 가정의 문제도 해결됩니다. 누가 찾아오시면? 하나님이 찾아오시면. 근데 어떤 사람을 찾아온다는 거예요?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사람을 찾아오신다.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럼 찾아오면 진짜 해결될까 안 될까요? 잘 안 믿어지죠. <laughs> 잘 안 믿어질 때가 있죠. 왜냐하면 하도 안 찾아오니까. <laughs> 그리고 하도 이게 이루어지는 게 별로 없으니까. 그러니까 잘 안 찾아오고 잘 이루어지는 것도 없고 그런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거 하나님이 이거 나한테 이거 내 기도를 이거 들어줄까 안 들어줄까? 어? 하나님 만약에 병이 걸렸으면 하나님이 병이 걸렸는데 이 사람이 죽을 병이다 그러면 하나님이 응답을 줄까 안 줄까요? 응답 줍니다. 만약에 병이 걸렸는데 안 낫을 병이다 그러면 이건 안 낫을 거야 라는 것이 정해졌어. 그러면 응답이 올까요 안 올까요? 응답이 반드시 옵니다. 본인에게 응답이 옵니다. 근데 응답이 본인에게 안 왔어. 본인에게 응답이 안 왔어요. 진짜 죽을 건지 안 낫을 건지 응답이 안 왔어요. 그러면 분명히 낫을 병인가 <laughs> 안 낫을 병인가요? 분명히 낫을 병입니다. 응답이 안 오면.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 아버지시라면 말이에요, 자기 자녀들에게 꼭 알려줍니다. 뭘 알려주냐면 진짜 얘가 죽을 건데 그럼 안 알려주겠어요? 여러분 같으면 알려주겠죠. 만약에 진짜 안 낫을 병이야, 바울같이 말해요. 바울이 뭐 가시가 있었다 그랬잖아요. 그러면 안 나서요, 그런 건. 그런데 그런 안 낫을 거다라는 거면 반드시 하나님이 얘기를 해줘야 돼요.
그래야 그걸 알고 가신지 알고 가는 거지. 그렇죠? 그런데 얘기를 안 했어. 아무 얘기도 안 했어. 그러면은 그게 낫을 병이에요? 안 낫을 병이겠어요? 낫을 병이에요. 여러분에게 응답이 안 오면 반드시 낫습니다. 이게요. 그 하나님을 여러분이 체험하셔야 돼요. 그 살아계신 하나님을 여러분이 체험하셔야 된다고. 반드시 뭔가 하나님께서 이걸 통해서 하나님이 뭔가 계획이 있어. 그래서 너를 꼭 훈련시켜야 되겠어. 그래서 너를 안 낫게 해줄 거야. 아니면 너를 반드시 죽여서라도 내가 너무 너를 좋아하니까 데리고 갈 거야, 하늘나라로. 그러면은 응답이 오죠. 왜냐하면 하나님 아버지가 자기 자녀에게 반드시 응답하고 얘기해주고 뭔가를 통해서라도 설명을 해주고요. 예. 그러니까 내가 이 세상의 중심이에요. 이 모든 것들의 중심은 나입니다. 목사님이 중심인가? <laughs> 이런 얘기가 아니고요. 여러분 자신들이 중심이에요. 온 우주의 중심은 누구예요? 나란 말이에요. 그죠? 그래서 나를 위해서 모든 것이 존재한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게. 그러니까 모든 것이 모든 것을 위해서 내가 존재하는 게 아니에요. 나를 위해서 모든 게 존재하는 거라고요. 자, 나를 위해서 내 아내가 존재하는 거고요. 나를 위해서 우리 자녀들이 존재하는 거고, 나를 위해서 우리 부모님이 존재하는 거고, 나를 위해서 성도들이 존재하는 거고, 나를 위해서 우주 만물이 다 존재하는 거예요. 이렇게 얘기하면 이거 순 지 얘기만 하는 거 아닌가? 자기 중심 아닌가? 이렇게 생각되잖아요. 그죠? 예. 모든 만물은, 모든 것은 다 나를 위해서 존재하는 거란 말이에요. 그 나는 누구를 위해서 존재하면 되는 거예요? 그리스도를 위해서 존재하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욕심을 부리면 안 되지. 이 모든 게 나를 위해 존재하는 거야. 그러니까 나는 이 세상에서 잘 돼야 돼. 이러면 욕심을 부린 거죠. 근데 내가 그리스도를 위해서 존재한다 그러면 욕심을 부리는 게 아니죠. 그렇죠? 모든 건 나를 위해 존재하고 나는 그리스도를 위해 존재하고 예수 그리스도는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 아버지를 위해서 존재하신단 말이에요. 그래서 하나님 아버지만 소개하고 자기의 소원이 있어도 자기의 뜻이 있어도 오직 내 뜻대로 하지 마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되길 원합니다. 예수님은 오셔서 늘 그렇게 아버지 하나님만을 위해서 사셨다고요. 그러면 나는 오직 그리스도 예수, 십자가 지시고 나를 위해 죽으시고 부활하신 그 예수를 따라가면서 예수만을 위해서 살아가는 거죠.
그러면 이 세상의 모든 건 다 나에게 따라오는 거지. 그러면 병의 치료도 따라오는 것이고, 가정의 문제도 해결되는 것이 따라오는 것이고, 뭐 어떤 사람이 뭐 이렇게 도와준다고 막 이렇게 나에게 연락이 먼저 올 것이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 실제로 그런 일들이 벌어지는지 안 벌어지는지 경험을 하셔야 돼요. 여러분이 실제로 그런 일들이 벌어지는지, 그걸 말씀이 진짜 사실인지를 살아보셔야 된다고요. 그러니까 이 말씀, 성경의 말씀은 나를 위해 존재하는 거고, 나는 그리스도를 위해 존재하는 거고, 그리스도는 하나님을 위해서 존재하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 이 말씀이 내게 적용이 돼야죠. 이 말씀이 내게 진짜 와야 되죠. 이 말씀대로 진짜 이루어져야죠. 내게 이루어져야죠. 이 말씀은 나 때문에 있는 거니까. 내가 태어난 것은 내가 태어났으니까 이 말씀이 존재하는 거지. 내가 안 태어났으면 이게 있을 필요가 뭐 있냐고요, 성경이. 그렇죠? 성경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져야 된다고요. 그러니까 중심은 항상 내가 돼야 된다고. 여러분이 내가 지금 여기 서서 내가 얘기하니까 꼭 나를 위해서 존재하는 것처럼 생각되면 여러분 자신들이 스스로 생각해 보시라고요. 자기를 위해서 자기 남편이 존재하고, 자기를 위해서 자녀와 부모가 존재하고, 자기를 위해서 목사님도 존재하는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오늘 나를 위해 저 목사가 나를 위해 하는 말씀이 뭐냐 이거죠. 그게 하나님이 내게 전달하고 싶은 말씀이라는 거죠. 자기 중심이라니까요. 모든 사람은 다 자기가 중심이라고요. 이 세상의 모든 건 다 자기를 위해서 존재하는 거라고. 성도들도, 친구들도, 학교도, 직장도, 목사도, 아내도, 남편도, 자녀도, 부모도 다 자기를 위해서 존재하는 거란 말이에요. 누가 속썩이잖아요? 자기를 위해서 존재하는 거예요. 속썩이는 것도. 누가 잘해주잖아요? 그것도 자기를 위해서 존재하는 거예요. 속썩이는 걸 통해서 자기가 훈련받잖아요. 자기를 깎아내는 거라고요. 자기를 만들어내시는 하나님이라고요. 그래서 이 세상의 모든 것들은 나를 훈련시키고자, 나를 만들어내고자 존재하는 것이란 말입니다. 그거를 믿으셔야 돼요. 그게 하나님의 아들됨이란 말입니다. 그러면요, 자신감 있죠. 하나님이 모든 걸 통해서 나를 훈련시키고 모든 걸 통해서 나를 만들어 가실 것이다. 하나님이 나에게 절대 악하게 해주시는 분이 아니고 선하시고 인자하심으로 나를 쫓아와서 잘해주시는 분이다. 그런 하나님임을 여러분이 믿으셔야 되겠죠. 왜 그러냐면 아버지가 딸이나 아들에게 아버지가 해주는 걸 보세요. 다 해주고 더 해주고 싶어 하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그게 아버지 마음이라고요. 하물며 하나님 아버지가 우리에게 뭘 그렇게 워카심정이 있어가지고 뭐 우리를 갖다 막 그냥 재보고 뭐 이러겠냐고요. 하나님이 뭐가 그렇게 우리한테 무슨 뭘 우리하고 뭔 이상한 관계예요? 하나님하고 우리하고 원수요? 왜 맨 우리한테 뭐 잘못해 주려고 그러겠어요? 그렇지 않아요. 나를 훈련시키고자 하나님은 모든 것들을 우리에게 주신 거란 말이에요. 여러분, 그래서 저는 모든 것이 나를 위해 존재한다. 오늘도 너무 행복하다. 너무 오늘도 감사하다. 이렇게 생활할 수밖에 없어요. 하나님 모든 것을 나에게 준비시켜 줬으니까. 그런 하나님이, 하나님과 나와 관계만 잘 되면, 그러면 모든 것은 다 행복이란 말이에요. 모든 것은 다 천국이고 기쁨이라고요. 이렇게 이해하셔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에게 반드시 하나님은 내가 죽을 병에 걸렸다 또는 안 낫을 병이다 그러면 반드시 알려줍니다. 그렇지 않겠어요? 하나님이신데 그거 하나 알려주는 게 그렇게 힘들어요, 하나님이? 너 빨리 하늘나라 데려와야 되겠어. 그래도 알려주고, 그리고 너 안 낫을 거야. 이 땅에서 좀 힘들게 살아봐 한번. 그걸 통해서 너도 훈련받을 거야. 내가 널 만들어갈 거야. 그러니까 넌 가시로 한번 가지고 살아봐. 바울처럼 말이에요. 그렇게 얘기하면 반드시 그렇게 응답이 옵니다. 근데요, 응답이 안 오는 게 있어요. 아무 말씀도 안 하셔. 병이 걸렸는데 낫지도 않아. 근데 아무 말 안 해. 응답이 없어. 기도를 그렇게 낫게 해주세요 했는데 안 낫는데 얘기가 없어. 가정에 문제가 있는데 하나님 해결 좀 빨리 해주세요. 하나님 살아계시다며. 뭐 다른 사람들은 간증도 많이 하고 뭐 낫고 그런다대. 그러면 나도 한번 이런 거 경험 좀 하게 해주세요. 기도했는데 응답이 없어. 아무 대답이 없어. 그러면 어떻다는 거예요? 뭐를 이렇게 하나님이 아버지니까 뭔가 알려주고 싶어 하겠죠, 그죠? 예, 그러니까 뭐예요, 그게? 반드시 병이 낫는다는 얘기입니다. 반드시 나서요. 그러기 때문에 안 알려주는 거예요. 안 알려주면 반드시 해줍니다. 여러분, 아버지 엄마가요, 자녀들한테 이게 뭘 이렇게 사주고 싶다 그러면 얘기 안 하고 있다가 사줘요. 선물로, 그죠? 선물로 사줄 수 있습니다. 그런 얘기 안 해도 사주려고 준비하고 있는 거야, 부모가. 그죠? 근데 만약에 혼낸다 그러거나 뭐 좀 이렇게 맞아야 되겠다 뭐 이러면 아무 얘기도 안 하고 갑자기 후드려 패고 막 그러나요? <laughs> 부모가? 그러면 안 되죠. 이유를 반드시 설명해 줘야 됩니다. 그죠? 너 이래서 혼나야 되겠어. 너는 내 아들이잖아. 넌 내 딸이잖아. 그러니까 반드시 너는 혼나야 돼. 그러면 혼내야 돼요. 그리고 어디 이사 간다 그러면 아무 말도 안 하고 다 갑자기 이사 가요? <laughs> 애가 학교 간 사이에 이사 가? 이상하잖아.
그러니까 그런 사람도 있대. 그래서 애가 깜짝 깜짝 놀랐대야. 문 잠궈놓고서 이사 가가지고 <laughs> 애가 학교 갔다 왔더니 이사 갔더리야. 그런 사람도 있어. 집안이 어떻게 된 거예요 도대체. 그렇게 이사 가는 집이 있냐고요. 이사 가려면 반드시 자녀에게, 학교 가는 자녀에게 알려줍니다. 어디로 와라 또는 어떻게 된다. 이거 분명히 알려주고 이사를 갑니다. 그죠? 자녀니까. 안 알려주고 하는 것은 이사 안 간다는 얘기야. 그죠? 안 알려준다는 얘기는 오늘 학교 가는데 잘 갔다 와 그랬으면 이사 안 간다는 얘기야. 걱정할 필요 없어요. 이사 안 간다, 이사 안 가니까 걱정하지 마, 갔다 와. <laughs> 이따가 오면 아빠 기다리고 있을게, 엄마 기다리고 있을게. 그러니까 그냥 갔다 오라 가지. 이사 간다면 반드시 뭔 얘기, 잠깐만 기다려봐. 너 오늘 우리가 꼭 이사 갈 건데 너 이렇게 이렇게 어디로 와야 돼? 주소 가르쳐주고 전화번호 돼. 아빠 엄마 전화번호 알지? 이러면서 다 연락해주고 다 모든 것을 다 구비해 놓은 다음에 끝나면 아빠가 데리러 갈게 할 정도로 다 얘기를 완벽하게 해놓고 학교를 보냅니다. 맞죠? 그렇지 않고 보내면 이상한 부모죠. 그러니까 병이 났는데 뭔가 말이 없어. 하나님이 응답이 없어요. 그러면 어떻게 된다는 얘기예요? 반드시 낫게 해준다는 얘기입니다. 반드시 낫게 해준다는 얘기예요. 만약에 뭔가 응답이 왔어. 근데 둘 중에 하나야. 죽는 거 아니면 안 나서. <laughs> 둘 중에 하나 오면은 안 낫습니다. 그건 기도해도 안 되는 거예요. 그건 기다려야 돼요. 그건 주님을 기다려야 돼요. 그냥. 그럴 때는요. 근데 그런 것도 있습니다. 기도해보면, 제가 이렇게 기도해보면 어떤 사람은 그런 사람도 있어요. 그러면 그냥 죽음을 준비해야 된다. 죽음을 준비해야 하는 그런 기도를 해야 될 때가 있어요. 안타깝지만, 그러나 반드시 그 기도에 응답이 없는 사람들은 본인에게 가르쳐 줄 텐데 응답이 없는 사람은 반드시 낫는다. 자, 하나님 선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인자하신 하나님, 그걸 경험하셔야 돼요. 그래서 하나님과 교통하는 사람이 돼야 됩니다. 여러분이요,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생활하자, 교통하는 사람이 돼야 된다. 그런 얘기입니다. 자, 어떤 사람이 하나님이 만나러 온다고요? 예배하는 자. 어떻게 예배하는 자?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자를 하나님이 찾아온대요. 그러니까 찾아오면 다 해결되는 겁니다. 자, 병이 났는데 하나님 찾아오면요, 그럼 병 치료받습니다. 가정에 문제가 있어요. 하나님이 찾아오시면요, 그냥 다 해결받습니다. 사람들의 마음도 그냥 서로가 막 싸우고 이런 사람도요, 하나님이 그 마음을 살짝 바꿔놓으면요, 갑자기 이상하게 막 용서하고 싶고, 이상하게 뭐 사랑하고 싶고, 이상하게 그냥 뭐 아무렇지도 않은 듯이 막 살고 싶고, 먼저 가서 얘기하고 싶고, 막 갑자기 그렇게 마음이 확 오는 경우가 있어요. 그게 왜 그러냐면 하나님이 바꾸는 거예요. 하나님이 찾아오신 거예요.
그게 이해가 되겠죠? 그러면 하나님이 찾아오시면 그냥 막 해결되네요. 그렇죠? 그러면 하나님이 어떤 사람에게 찾아온대요? 성경에 잠언서 8장 17절에 보면 하나님을 간절히 찾는 사람에게 주님은 만난다 그랬어요. 간절히 찾는 사람에게. 그 간절히 어떻게 찾아야 돼? 그 교회 올 때마다 교회 계단부터 무릎 꿇고 올라와야 되나? 이렇게 간절하게? 어? 그리고 교회 와서 앉을 때도 무릎 꿇고 이렇게 해야 되나? 이게 간절한가? 그게? 그게 간절한 건가? 그런 말이 아니에요. 부지런히 찾는 걸 말합니다. 부지런히 하나님 말씀을 앞에 와서 말씀을 듣고 싶어하는 그런 마음들 얘기하는 거예요. 그렇다고 뭐 저기 뒤에 지금 앉아 계신 분들이 <laughs> 그러는 게 하여튼 가까이 말씀을 듣는 것이 제사를 드리는 것보다 낫다. 전도서에 나와 있는 말씀이죠. 가까이 나와서 하나님 말씀 듣는 게 하나님이 제사를 소나 양을 잡는 것보다 훨씬 더 낫다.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말씀 듣는 게. 그럼 간절히 주님을 찾는다는 게 말씀을 찾는다는 얘기고 말씀을 사모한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주님이 만나주시겠다는 거예요. 어떻게 만나요? 말씀으로 만나주신다는 얘기예요. 그럼 말씀이 뭐예요? 하나님이니까. 말씀이 하나님이니까 그 하나님이 말씀으로 널 만나줄 거야. 그러면 다른 문제들이 해결된다는 거예요. 자기는 해결할 능력이 안 돼. 자기는 이거 돈의 문제가 걸렸는데 해결이 안 돼. 건강의 문제가 걸렸는데 해결이 안 돼. 가정의 문제가 걸렸는데 해결이 안 돼요. 그러니까 자기는 어떻게 해야 돼? 이거 문제를 해결하려고 막 쫓아다니면 더 해결이 안 돼요. 이상하게. 그 문제가 해결되는가 싶더니 또 다른 문제가 생겨요. 그 문제가 해결된다니 또 다른 문제가 생긴다고. 이게 해결이 안 돼. 그걸 쫓아가니까 그런 거예요. 만물을, 이 세상을 여러분이 쫓아가면 쫓아갈수록 도망갑니다. 여러분. 근데 여러분이 그리스도만 향해서 그리스도를 위해서 자꾸 그리스도를 쫓아가면 만물이 따라와요. 이 진짜입니다. 여러분 경험해 보셔야 돼요. 그리스도만 향해서 가는데 다른 것들이 다 따라온다는 거지. 이상하게. 그게 역사예요. 하나님의 역사. 근데 우리는 만물을 자꾸 따라가. 건강을 따라가려고 그러고 문제 해결을 따라가려고 그러고 어떻게든 돈을 따라가려고 그러고 막 해보려고 그러거든요. 나중에 다 잃어버립니다. 나중에 다 잃어버리고 그리스도도 잃어버려요. 그런데 먼저 우리가 그걸 찾지 말고 먼저 그 나라와 그의 의가 되시는 그리스도, 그 말씀을 자꾸 사모하고 말씀을 찾아오고 말씀을 찾으려고 했는데 말씀만 따라가려고 하는데 다른 게 다 따라온다는 거지.
그게 진짜 해결 아닙니까? 그게 진짜 하나님이 해결해 주시는 거잖아요. 말씀이 하나님이시라면서. 근데 왜 말씀이 해결 안 해주면 누가 해결해 주냐고. 하나님 말씀이 하나님이라면서 그 말씀이 우리를 해결 안 해주면 누가 우리를 해결해 주냐고요. 사람이 절대 해결이 안 되고 안 되고 그 문제가 걸리고 걸리고 도저히 해결하려고 자기가 하려고 하려고 노력하는데 도저히 안 되니까 나중에 포기하는 거예요. 자기를 포기해버려요. 좌절해버리고 포기해버리고 막 불안하고 조급하고 화가 나고 두렵고 막 합니다. 그러다가 그것도 안 되니까 그때는 이제 자기를 인생을 포기해버려요. 그런 사람들이 꽤 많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제 될 대로 되라. 에이, 나도 이제 끝났지 뭐, 이렇게 생각해요. 아니, 끝났다는 걸 응답을 주셔야지. 끝난다면, 인생이 끝나려면 하나님이 응답을 주셔야 합니다. 너 인생 끝난다, 좀 있으면. 그 끝난다는 얘기를 하나님이 해주셔야 돼요. 반드시 응답이 와야 돼요, 자녀들한테. 그렇지 않습니까? 근데 응답이 안 왔어. 끝났다고 하나님이 응답이 안 왔는데 자기 혼자 끝내 인생을. 말이 돼요? 난 끝났어. 이제 나 정리해야지 뭐. 그 하나님의 정리 시간은 여기인데 자기가 미리 여기서 <laughs> 정리해버려 그냥. 그럼 어떡하냐고. 안 된다고요. 교만한 거라고 그게. 하나님이 해준다고 얘기를 한 게 아니면 무조건 하나님 앞에 구할 수 있어요. 간구할 수 있고 기도할 수 있고 하나님에게 먼저 대신에 먼저 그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해봐라 이거야. 먼저 하나님 말씀을 찾아보라 이거야. 그걸 왜 안 하냐 이거야. 그걸 안 하고 자꾸 자기가 해결해 보려고 어떻게 하다가 안 되니까 실망하고 안 되니까 불안하고 안 되니까 조급하고 안 되니까 자기를 갖다 포기하고 그렇게 다 좌절하고, 그래서 모든 걸 다 내려놓고 좌절하고 이제는 진짜 죽어도 좋습니다 하면 아마 주님이 만나 주실 수도 있어요. 나 진짜 다 포기합니다. 제가 그렇게 만난 케이스예요. 전 진짜 죽어도 좋습니다 하고 다 내려놨어요. 그러니까 주님이 만나주시더라고요. 네가 죽었다고? <laughs> 내가 죽으라고 하는데도 내가 죽으라고 하는 날이 안 됐는데도 네가 죽었다고? 그러더니 주님이 급해서 찾아오시더라고. 자기가 죽으라고 하는 날짜가 안 됐는데 내가 죽었다니까. 나 죽는다니까. 그러니까 주님이 급해서 찾아오시더라고 그날. 그래서 그때부터 지금까지 너무 행복하게 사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를 만나주시면 그러면 예배란 말이에요. 아, 예배가 뭐냐고. 하나님이 나를 만나는 게 예배라니까요. 그럼 하나님 안 만나고 그냥 설교 한번 듣고 그냥 귀로 듣고, 그것도 마음으로 듣는 것도 아니고 그냥 귀로 듣고 그냥 가버려. 그럼 어떻게 하나님 만나냐고. 하나님이 만나고 싶어 하는데 만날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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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데 다 확 가버려요. 어떻게 만나? 또 다음번에 와서 또 만날게 만나려고 하는데 또 확 가버려.
아니, 그러니까 하나님이 늘 짝사랑하셔. 안타깝게 그 짝사랑하는 사람 여러분 옆에서 보세요. 얼마나 불쌍한지. 짝사랑하는 사람 봤어요? 여자가 남자를, 남자가 싫어하는데 여자가 막 좋아해요. 여자가 싫어하는데 남자가 막 엄청 또 좋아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러면 그 사람 남자를 보고 그 여자를 한번 봐보세요. 그 좋아하는 사람. 불쌍해서 못 봐요. 불쌍해서. 저쪽에서 사랑하지도 않는데 계속 혼자 막 좋아. 그냥 보기만 해도 막 어떻게 어떻게 막 이러고 막 혼자 막 일기 써놓고 막 저쪽에선 지금 이 사람이 일기 쓰는지 보고 있는지도 몰라. 그냥 혼자 자기 생활하는 건데 이 사람은 너무너무 혼자 좋아해. 막 이게 막 상사병 막 걸리고 그러죠. 하나님 만날 듯 만날 듯 하는데 막 하나님 얼마나 불쌍해요. 하나님을. 여러분 뭐 얼마나 대단하길래 하나님을 외면하고 그냥 도망가시냐고. 이상하잖아요. 하나님의 말씀이신데 그 말씀을 그렇게 사모하지 않는다 이게 사람들이. 이상하지 않냐 이게. 하나님의 말씀이시라면서 그 말씀을 진짜 하나님으로 천국으로 안 받아들인다는 거죠. 그냥 말씀을 귀로 듣고 가버리는 거예요. 가슴으로 듣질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에게 큰 변화가 없어요. 진짜 말씀이 하나님이시라면 이 말씀이 자기를 역사해야죠. 이게 힘이라면, 이게 권능이라면 이 말씀이 내게 역사해 내 속에 있는 귀신을 떠나게 해야 하고 내 질병을 치유해야 하고 가정의 문제를 해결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게 능력이라면, 이 말씀이 능력이라면, 이게 하나님이라면 그렇게 역사해야 되는 거 아니냐 이 말이에요. 근데 그 하나님을 못 만나는 거예요. 왜 못 만나는가 봤더니 영과 진리로 예배를 안 드리는 거예요. 영과 진리로 예배를 안 드리는 거야. 그래서 영과 진리로 예배 드린다는 것이 무엇인지를 제가 설명을 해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신령과 진정이라 그러거든요. 신령과 진정이라고 성경 옛날 책에는, 옛날 성경책에 그렇게 써 있고요. 지금으로 말하면 영과 진리라고 되어 있습니다. 둘 다 맞는 얘기예요. 영과 진리라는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영이라고 하는 게 프뉴마입니다. 프뉴마, 영, 영, 프뉴마. 진리라고 하는 단어가 알레테이아라는 단어입니다. 이 알레테이아. 그러니까 프뉴마와 알레테이아라는 단어를 가지고 예배를 드려라 이런 말이거든요. 그러면 영이라고 하는 게 여러분이 볼 때 영이라는 거는 성경에서 영은 뭐라고 돼 있어요? 프뉴마 영이라고 하는 건 말씀이고 생명이라고 돼 있습니다. 그러면 뭘로 예배를 드려야 된다는 말은 영이라는 걸 예배 드려야 하는데 영이 뭐라고요? 말씀이라고요. 그게 살아있는 생명의 말씀이라고요.
자, 이 말씀으로 예배를 드려라. 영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진리라고 하는 건요. 진리는. 그러니까 영이라는 말씀과 진리라는 게, 진리가 거짓의 반대예요. 그래서 참된 것으로 예배하라. 진짜를 가지고 예배해라, 그 말이에요. 그러면 말씀을 진짜인 말씀이 있고 가짜인 말씀이 있다는 얘기 아니에요. 그죠? 그러면 진짜인 말씀으로 네가 예배를 드려라. 그럼 진짜라는 진리, 알레테이아라는 진짜라는 말씀은 어떤 말씀을 얘기하는 것인가? 그러면 말씀은 말씀인데 이 말씀과 진리, 진짜라고 하는 것으로 예배를 드려라 할 때 그 진짜 진리라는 말이 무슨 말인가? 진리라는 게 열린이라는 말입니다. 열린. 아, 그래서 우리가 마음을 열어놓고 예배를 드려야 되는 건가 보다. 그런 얘기가 아니고 열린 예배를 드려라. 이 말은 닫혀있는 예배가 아니고 말씀이 아니고 진리라는 말은 열려져 있는 말씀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 말은 우리가 성경을 들어도 성경을 읽어도 전혀 뭔 말인지 모르겠어요. 무슨 말인지 읽어도 모르겠고 들어도 잘 모르겠어. 그러면 이것은 여러분에게 닫혀있는 책이란 말이에요. 이런 닫혀있는 책으로 예배를 드리면 의미가 없다. 그래서 진리로 예배를 드려라 라는 얘기고, 진리로 예배 드린다는 말은 열려진 상태로 예배를 드려라는 얘기예요. 그 열린 상태로 예배를 드리라는 얘기는요, 감추어지지 않은 말씀이라는 얘기입니다. 자, 영과 진리를 하나로 섞으면, 하나로 만들면 영과 진리로 예배를 드리라겠으니까 영과 진리가 두 개가 뭐라고요? 영은 말씀을 얘기하고, 그리고 이 영이 닫혀져 있잖아요. 안 보이잖아. 비밀스럽잖아요. 이 영이라는 게 안 보이잖아요. 말씀도 안 보이는 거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게 영이라고 하는 건 안 보여요. 근데 이 안 보이는 걸 진리, 이 감추어진 것을 열어서 예배를 드려라는 얘기예요. 자, 영과 진리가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러면 여러분에게 어떤 예배를 드려야 된다는 얘기예요? 말씀을 깨닫게 해줘서 예배를 드리라는 얘기예요. 말씀을 깨달아서 열어줘야 예배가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 말씀이 깨달아서 열린 말씀으로 예배를 드리면 하나님이 만나주신다는 거예요. 이게. 그럼 어떻게 만났다는 거예요? 여러분은 다른 거로 만나는 줄 알아요. 그래서 못 만난 겁니다. 다른 거로 만나는 줄 아니까. 분명히 영과 진리 안에서 예배를 드리면 하나님이 만나주시는데 그 말씀이 뭐라고요? 영은 말씀이고 진리는 감추어지지 않은 이란 말이라는 말이에요. 그러면 두 개 합하니까 어떻게 돼요? 감추어지지 않은 말씀, 이것을 풀어서 깨닫게 해주는, 열어주는, 이해시켜주는 그 말씀이 여러분에게 있어야 그 말씀으로 예배가 된다는 얘기고, 그 말씀으로 하나님이 만나러 온다는 얘기예요. 그 말씀이 하나님이니까.
그 말씀이 하나님이니까 하나님이라는 성령이 영이란 얘기예요. 그래서 영이 우리에게 와야 돼. 하나님의 영이 와야 돼. 그러려면 안 보이는 거잖아요. 그 말씀이 와야 되는 거예요. 그 성령이 와야 돼, 찾아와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나하고 만나는 거예요. 그래서 영과 진리 안에서 만난다라고 얘기한 겁니다. 내가 하나님을 의를 지켜 내가 진짜 변함없이 하나님을 믿으면 하나님이 나를 믿으신다고요. 그런 관계가 돼야 그게 만남이고 그게 예배란 말이에요. 영과 진리로 예배드리는 게 무엇인지 여러분에게 지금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냥 영과 진리 그러면 이게 막연하게 뭐냐, 영과 진리. 근데 이게 말씀을, 감춰진 말씀을 열어서 깨닫게 해주는 그 말씀, 영과 진리로 너가 예배할 때 그 깨달은 이 말씀이, 깨닫게 되어진 그 말씀이 너에게 말하고 있다는 겁니다. 너에게 지금 만나서 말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게 예배라는 거예요. 여러분이 뭘로 하나님 만나겠어요? 보이지도 않는데. 뭘로 말씀을 만나겠어요? 하나님 보이지도 않고 말씀 보이지도 않는데 여러분이 어떻게 하나님 만나요? 그러니까 하나님 만나러 내가 간다, 예배드리러 간다 해놓고 그냥 다 집에 가버리는 거죠. 왜? 못 만났으니까. 하나님이 누군지를 모르니까, 말씀이 뭔지를 모르니까, 영이 뭔지를 모르니까, 하나님의 성령이 뭔지를 모르니까 그냥 왔다가 가는 거예요. 그리고 자기는 예배 드렸다는 거예요. 너 혼자 드린 거지 하나님이 너를 예배한 건 아니지. 하나님이 널 찾아온 건 아니지. 그냥 너 혼자 예배 드린 거지. 하나님이 너를 찾아와서 만난 사람이 돼야 예배죠. 하나님이 나를 예배하고 내가 하나님을 예배하는 거죠. 그래서 같이 찾아야죠. 나는 하나님을 찾으러 왔고 하나님은 나를 찾으러 와서 그래서 같이 만나야 그래야 예배가 되는 거죠. 하나님은 우리를 안 만났고 나는 하나님을 만나러 왔는데 하나님은 날 안 만나서 그냥 나 혼자 가버렸는데 그게 무슨 예배예요? 안 되는 거죠. 그래서 말씀으로, 이게 말씀으로 내게 깨달아져서 내게 말씀하셔야 그게 만난 거라고요. 예배가. 그걸 예배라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영과 진리로 예배 드리는 자를 찾는다. 그래서 예배는 곧 기도입니다.